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개혁주의 신앙고백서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은 자기의 모든 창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권능 있게 보존하시며 다스리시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지으신 모든 만물을 보존하고 다스리십니다. 여기서 보존하신다라는 말은 모든 피조물을 붙드신다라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지으신 만물의 존재가 유지될 수 있도록 그 지으신 만물을 능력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돌보아 주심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 그가 창조하신 피조물을 붙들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피조물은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세상은 그 존재의 시작뿐 아니라 유지함에 있어서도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하나님께 의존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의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27절에서 29절 말씀을 보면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모든 피조물이 자기의 힘과 자기의 본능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그 호흡을 붙잡고 계신 겁니다. 특히 시인은 주신즉, 펴신즉, 숨기신즉, 거두신즉이라는 그 동사를 통해 하나님의 행위를 강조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생명을 부여하시고 거두시는 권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주께서 주시고 주님이 손을 펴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호흡하며 주님이 주신 좋은 것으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의 반응은 어떠해야 할까요? 첫째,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33절 말씀을 보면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주께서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에 대해 깊이 감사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사람을 지으신 창조의 목적임을 깨달아 평생토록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둘째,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의 반응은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에 대해 묵상하는 것입니다. 34절 말씀을 보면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시인은 하나님에 관한 묵상을 통해 기쁨을 발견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만물을 보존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발생되는 기쁨이 내 안에 가득하여지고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시인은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삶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는 그 바울의 고백처럼 모든 인생은 주에게서 시작이 되었고 주로 인하여 보존이 되며 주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은 주님을 빼고서는 설명될 수 없는 것이죠. 그 주님을 묵상하면 또 묵상할수록 거짓된 즐거움은 내 안에서 사라지게 되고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찬송만이 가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평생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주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며 그 주님을 송축하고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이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